참석을 하셨으니까 지금부터 그 정기총회 시작을 하겠는데요. 그 전에 어, 성원 보고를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십오 년 정기총회 그 참석 인원이 칠십이 명 참석을 하였습니다. 이로써 그 개회는 되었고요. 아, 그럼 지금부터 재령이씨문헌공파 김포종친회 아, 정기총회를 어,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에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 판단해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하여 경례.
사회가 뒤에서 한번 찍어야 되는데 저거를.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 및 선녀님에 대한 묵령이 있겠습니다. 순국선열 및 선녀님에 대한 묵령.
실례하겠습니다.
예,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애국가는 생략하겠습니다. 다음은 회장님의 그 내외 소개와 회장님 말씀이 있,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침 일찍 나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내빈 소개를 우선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우리 재령이 씨가 시조가 이우칭이시죠? 중시조는 소자 봉자시고, 그 다음에 뭐 중시조가 되실 분이 계세요. 지금 대종회장님 이웅호 회장님이신데 경덕사 가보시면 알겠지만 웅장한 재령이 씨를 양반으로 만들어주신 분이십니다. 이웅호 회장님을 소개드립니다. 다음은 그 웅호 회장님과 같이 그 경덕사를 하고 재령이 씨를 열심히 그 키워주신 그 이이간 대동회 부회장님, 전 서울종친회 회장님이셨습니다. 그 다음에 아, 이기학 종친을 소개하겠습니다. 이기학 종친님은 저기 저 동물원 원장을 역임하셨고요. 그 서울종친회 사국장을 역임하셨습니다. 이기학 종친이십니다. 그 다음에 우리 그 이병성 고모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이병호 고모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세 분 일어나시죠. 저 우리 지파, 지파의 종친 회장님들 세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어나세요. 예, 저 대명리 이, 인의공파 종친회장님 이호수 씨를 소개합니다. 그 다음에 칠현 형공, 형강공파 회장님이신 이병훈 종친님을 소개합니다. 그 다음에 홍의공파 종친회장님이신 이희수 종친님을 소개합니다. 예, 앉으세요. 그리고 그, 저, 나머지 임원님들은 이따 우리 종친회 임원 계산하고 나서 그때 일괄적으로 부회장님들, 새로 오신 이사님들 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오신 분들에게 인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재령이씨문헌공파 종친회 여러분, 바쁘신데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참석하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총회를 축하하기 위해 참석하신 대종회장님을 비롯해서 임원님들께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연말부터 발생한 어지러운 시국 속에서도 정신적, 경제적 고통을 겪고 계시고 있는 지금 종친 회원님들은 이 고난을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어느덧 부족한 점이 많은 제가 종친회장직을 수행한 지 사 년이 되어 두 번째 임기가 완료되었습니다. 무사히 임기를 마칠 수 있던 것은 그동안 물심양면으로 협조와 지도 편달을 해주신 종친 회원 여러분들 덕분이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또한 역대 훌륭하신 회장님들께서 이루어놓으신 업적을 이어받아 계속 이어, 잘 이어가려고 노력했습니다만 혹시 누가 되지 않았느냐 하는 마음뿐입니다. 지난해에는 종친회의 수익 창출을 위해 양평에 백이십 평의 근신, 근생 건물을 신축한 건물에 세입자의 실수로 화재가 발생하여 마음고생이 많았습니다. 다행히 화재 보험금이 잘 나와 건축하는 데 어려움이 없었고 재임대도 마무리되었습니다. 종친회관 임대도 일, 이 층 모두 임대되어 종친회를 운영하는 데 어려움이 없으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조상님들이 임진왜란 후 이곳 김포에 정착하신 지 사백여 년이 되었습니다. 종친사업에 열성적이시던 종친분들은 이미 젊은 분들에게 세대교체가 되었습니다. 이에 젊은 분들은 종친사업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고 후손들은 종친들의 묘소를 잘 가꾸고 제향하는 의식에 적극적으로 참석하시고 종친들은 서로 화목하고 정이 넘치는 종친회를 만들어 후손들이 대대손손 이어가는 종친회가 될 수 있도록 독행과 화합과 양발을 하여 종, 발전의 종친회가 될수록 노력해야 합니다. 우리 종친회가 미래를 향해 더욱더 번창하는 종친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소원을 부탁드리며 여러분의 가정의 화목과 평안이 충만하시길 기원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일일 종친회장 이택수.
네, 다음은 대종회장이신 우 회장님께서 축사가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사님 새해 복 많이 지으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조금 전에 그 너무 과감하게 좀 너무 크게 소개를 주셔서 공부라 모르겠습니다.
저는 그 매년 참석을 여러분들 하시겠지만은 김포종친회 출입 십팔 년 됐습니다. 정기총회 한 번도 안 빠졌습니다. 매년 와서 이제 여러분들 뵙게 되고, 저는 경상남도 함안이 고향입니다만은 오히려 김포가 내 고향 같고 내 친척 집이 있는 데 가서 또 각자 많은 자주 보는 어른들 볼 때마다 무지 정감이 갑니다. 그리고 전국에 많은 우리 종인들이 흩어져 살지만은 참 그, 어, 참 멋있게 훌륭하게 잘 모여서 그, 이렇게 종족을 이어간다는 게 참 좋은 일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 어릴 때 중학교 졸업하고 서울에 올라왔습니다만은 여기 김포에 이런 우리 종족들이 있는 줄 알았으면 이렇게 고생을 안 하고 눈물 덜 흘렸을 겁니다. 참 고생 많이 하고 서울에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어쨌든 종친회를 일찍 젊은 나이에 맡아가지고 뜻한 바가 있고 해서 밀양의 그, 어, 아름다운 우리 서, 우리, 에, 선조님들을 모실, 모실 수 있는 이런 우리 성역을 만들었습니다. 이 성역은 참 제가 항상 잘 때마다 금년에 특히 이제 완료합니다. 오월 오일은 전부 완료하고 비를 세우고 전부 다 합니다만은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김포종친에서 도와주지 않았으면 이 사업이 되지 않았습니다. 뭐 돌아가신 영건아재에서부터 우리 병재 형님이라든가 용호 형님 이런 분들이 저는 한 번도 여러분들 회장님 소리를 안 듣고 형님 그럽니다. 그런 정도로 가까이 친형제 같은 또 이런 사업을 하는데 가장, 가장 그 많은 협조와, 어, 길을 끌어주셔가지고 이 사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살아있는 한, 뭐 종친회장은 평생 하는 건 아니겠지만은 더 이제 가깝게 종친회장을 내놓게 되면 더 가깝게 와서 여러분들하고 더불어 생활할 수 있고 뵐 수 있는 이런 경지를 마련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수십억을 거금을 해서 저도 많이 냈습니다. <laughs> 수십억을 거금을 해서, 어, 이렇게 했습니다만은 뭐 김포에서 참 많이 도와주시고 앞으로도 더 많이 도와주실 걸로 봅니다만은 이 방방곡곡에서 이 종에서 혹은 또 조상의 재산으로서 이렇게 후원을 하고 헌성을 하는 부분이 많았습니다만은 거의, 거의 그 자기가 헌성을 해가지고 하는 데가 많습니다. 진주 같은 데는 그 많은 종족들이 혼자서는 할머니도 십만 원 이상, 거의 이십만 원 이상 다 해서 뭐 일억 몇천을 만들고 할 정도로 그런 정성 어린 성금을 받았습니다만 왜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제가 이제 체면만 보고 있다가 금년 오월에는 이 사업이 마무리가 되니까 여러분들 위해서 간곡하게 말씀을 드립니다만 단돈 얼마라도 좀 내셔서 책록에 올려주시고 헌등비에 또 내주시고 하는 이런 게 돼야 자손 만대로 여러분들이 더, 어, 잘 되고 집안이 흥성하리라고 봅니다. 그냥, 그냥, 그냥 듣지 마시고 나중에 우리 택도 회장님이나 이제 우리 병옥 부모님한테 각별히 부탁을 하겠습니다만은 개인 헌성을 조금만 해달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래야 이 우리가 저는 큰 일은 한 뜻이 있습니다. 돈이 뭐 없어도 되고 있어도 됩니다만은 또 돈도 사실은 자녀 사업이 조금 있습니다만은 그 오랜 동안 너무 잘 해놔가지고 너무 크게 해놔가지고 거하게 해놔서 저걸 앞으로 유지 관리하고 하는 게 굉장히 힘이 듭니다. 세금도 내야 되고 관리도 해야 되고 또 이제 그 매년 이제 네 분 할아버지를 이제 모셨으니까 제사도 잘 올려야 되고 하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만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회장 입을 빌려서도 할 수 있는데 제가 또 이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어, 아마도, 아마도가 아니라 제 지금 생각은 금년에 이제 제가, 어, 십삼 년 동안 해와던 대종회장을 그 훌륭한 분한테 넘겨서 또 이렇게 하려고 그럽니다. 그래서 여기 와서 인사말을 드릴 수 있는 기회는 마지막일 것 같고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앞으로 어디서 보더라도 좀 알아봐 주시고 저도 뭐 그래 하겠습니다만은 인사하고 일가로서 정을 나누시기 바랍니다. 을사년 새해를 맞아서 집안 또 모든 일에 다 만사형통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